남용 보복수사 법치 파괴 중단하라! 야당유다! 감사합니다. 그럼 검사 독재 정권, 이런 정권 처음 봅니다. 헌정유린 독.
국민들의 삶이 이렇게 힘든데 지금 윤석열 정권 뭘 하고 있습니까? 잡으라는 물가는 안 잡고 이재명 잡는데 국력을 소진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 삶을 발목 잡고 있습니다. 온 세상이 미래를 준비하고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는 이때 윤석열 정권만은 과거로 돌아가고 국민의 삶을 외면하고 전 세계에서 고립돼 가고 있습니다. 저들이 흉포한 탄압의 칼춤에 정신이 팔려 있을지라도 저와 민주당은 굴하지 않겠습니다. 국민의 고통을 덜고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카메라 뒤로. 카메라 뒤로. 고생 많으십니다.